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디센트럴랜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디센트럴랜드 오늘 고가는 654원이고요 저가는 555원입니다 지금 시간 623원으로 지금 10% 이상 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디센트럴랜드 10월부터 바닥 찍고 계속해서 우상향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요 600원 중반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고 지금 하락하다가 지금 쌍봉이 나오기 직전인데요 이 밑에서부터 거래 량이 터졌기 때문에 저항을 뚫고 다시 말아올릴 가능성이 있는 코인입니다. 오늘 터진 거래량이 직전 거래량보다 월등히 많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고 며칠 안으로 이 600원 중반 라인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디센트럴 랜드는 시총이 일조로 그리 가벼운 코인은 아닙니다. 이제 시총이 큰 코인들이 움직이면서 코인 불장 초입에서 볼수 있는 준 메이저급 코인들의 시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근 알트 코인들의 강세가 무서울 정도고 지금 순환적으로 선별적으로 옥석가리기 형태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이 비트코인이 지금 5천만 원을 돌파하고 이 5천만 원 라인을 계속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요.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으로 기관들까지 매수에 나서면서 비트코인 6천만 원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플레이션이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다섯 차례나 금리 인하가 예상되고요. 그리고 반감기가 있습니다. 이 반감기 때는요. 항상 비트코인 불장이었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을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약간 조정세고요. 이 캔들과 단기평선의 강, 간격은 좁아지면서 안정적으로 가고 있지만 지금 이 장기평선과의 간격은 꽤나 넓습니다 그래서 조정 올때이 캔들이 장기평선을 만나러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러겠죠 코인 끝났네 그건 비트코인의 변동성과 모멘텀을 몰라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이요 계속해서 그렇게 쭉 올라가지 않아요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렇게 한 번씩 개미들을 터는 파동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큰 조정을 여러분들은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비트코인이 이 2평과 캔들이 점점 좁아지면서 약간의 조정이 오면서 가고 있는데 지금 알트 코인들이 선별적으로 지금 꿈틀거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미리 바닥에서 미리 선점해서 오르면 수익 챙기고 이 챙긴 수익금으로 다시 바닥에 있는 코인 들어가서 오를 때 수익 챙기고 이렇게 회전율이 빨라야지 여러분들 시드 여러분들 투자금이 빨리빨리 늘어납니다. 이런 복합적인 이유로 불장이 오면서 모든 코인들이 우상향을 하겠지만요. 이 코인들이 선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당장 움직이지 않는 코인 들어가시 언제까지 세워라 내어라 하면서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빠르게 오를 만한 코인 빠르게 분석해서 시그널 뜨면 들어가서 수익 보고 다시 급등할 코인 바닥에 있는 코인 매수해서 수익 보고 이렇게 회전율이 빨라야지 비트코인 1억을 넘보는 시기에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매집했던 코인들이 거의 다 올라서 어느 정도 수익 보고 그 수익금으로 다시 비중 늘리러 매매 타점 보고 있습니다 이 디센트럴 랜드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매매에 동참하실 분이나 정확한 매수 타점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매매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코인을 분석하고 있는데 이 디센트럴 랜드도 분석 다 마쳤습니다 이 정보를 토대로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영상 보시고 저에게 문자 주시면 이 디센트럴 랜드 분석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요 세력들의 예상되는 매집 타 가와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에 관한 시나리오 거기에 따른 매수, 매도 전략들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집하고 있는 코인 정보 매집했었던 코인 정보들까지 패턴들까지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 010-8120-3321로 숫자 7번과 함께 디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 저희가 같이 매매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아크 한번 볼까요? 9월 8일 500원 이하 매수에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2차, 3차 목표가까지 드렸습니다. 자, 매수금액 얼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를 보면 9월 8일에 500원 이하에서 매수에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목표가 600원, 650원, 700원. 지금은 더 가는 모습이기는 한데 미련 없이 다음 후속 코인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주일 만에 푸근하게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자기가 물린 코인이 있어서 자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보유하신 코인이나 물리신 코인들 자, 평단 비중 알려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대응 전략 짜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자, 상담할 때 일절 상담비나 회비, 비용 드는 부분은 없고 저희 답변과 상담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채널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역시 상승할 코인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한 코인 내지 두 코인 정도 매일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최소 10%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최대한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코인들로 그날 그날 수급이 몰리거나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코인들로 보고 있고 나는 빠른 거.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로 슈팅 나올 수 있는 이런 아크코인처럼 여러분들 스타일 맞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모자이크 없이 정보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문자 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는 선착순으로 받고 있고요. 제이 개인 번호로 문자가 많이 오기 때문에 바로 답장이 없으셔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문자들 다 드립니다. 간혹 누락이 될수 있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도 문자 주시면 그만큼 빨리 받아볼 수 있겠죠. 자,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선착순이기는 해도 구독자님들이 문자 보내주신 게 감사해서 웬만하면 수급이 꼬이 꾸이지 않는 이상 다 공유해 드리고는 있는데, 간혹 너무 많은 문자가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급이 꼬일 것 같으면. 다음 후속 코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달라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 나아 그리고 매매할 때다 음봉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시황 브리핑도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시라 말씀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두 코인은 올라가니까 단타 드릴 때도 있고 짧게 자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요 전업으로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면 매직코인 같이 들어가서 크게 크게 먹는 게 마음도 편하고 하기도 쉽고 수익이 났을 때 시드머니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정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강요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자님들 구독자님들 손실이 안타깝고 같이 벌어서 같이 윈윈하고 싶기 때문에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정보들이 이 모든 수익들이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 회비 오고 절대 없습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돈 벌기에는 그렇게 흔치 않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려야겠네요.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렇게 적었던 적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었습니다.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 쉬어가는 단계고요. 동시에 응축의 단계입니다. 잔뜩 웅크린 개구리가 멀리 뛸수 있듯이요. 온체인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고래들이 이 시기를 통해 코인들을 줍줍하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변동성과 유동성이 현저히 낮아진 시기인데 이 시기에 우리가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에 우리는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요? 매집 중인 코인들입니다. 매매 중인 코인들이에요. 위 번호로 문자 남겨 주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매집 중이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같이 매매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매하는 코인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인생의 기회는 몇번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분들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란 생각도 들고요 계좌를 보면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과 고민들을 하면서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과정의 끝에 놀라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있으시기를 저는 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에게 문자 주셔서 도움 받으세요. 도움 받고, 수익나는 그런 멋진 일들이 여러분들 매매에 여러분들 계좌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은 기회가 될수 있는 이 시기에 저희가 도움이 되어 드릴게요. 우리가 과감하게 무언가를 시작할 때에는 무언가를 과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문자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저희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과 매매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늦고 마감하면 후속 코인 발굴해낼 때까지 기다려야 하시니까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정보 받고 소액으로 사봤는데 수익이 났다 그럼 그때 본격적으로 따라 하시면 되시고 단톡방 만들어지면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또 같이 매매 나가면 됩니다 예, 서로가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자님들 다음에는 좀더 좋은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